팔월 십칠일 수요일 새벽 말씀 잠깐 묵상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잠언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버리느니라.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아멘. 오늘 목소리가 많이 좋지 않은 점 여러분께 사과 말씀드립니다. 뭐 점점 몸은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뭐 내일쯤 되면 목소리도 이제 돌아오고 코로나도 이제 점점 회복될 줄로 생각됩니다. 이 잠언 말씀에서 우리는 인간의 성품에 대한 이 잠언 기자 또는 성경의 어떤 중요한 통찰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본질적으로 쾌락을 좋아하고 연락, 연락을 쾌락, 연락이 바로 쾌락을 추구하는 겁니다. 쾌락을 추구하는 것, 그리고 술과 음식, 이러한 것들을 사람들은 본질적으로 좋아하는 그러한 어, 타락한 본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육 장의 노아 시대의 그 성적으로 타락하고 음란한 시대의 모습은 또한 로마 제국 시대 황제와 귀족들의 삶 속에서도 나타났고, 오늘날에도 또 많은 부자들과 어떤 힘 있는 권력자들이 얼마나 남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 성적으로나 또한 도덕적으로 물질적으로 음란하고 방탕한 그런 파티와 그러한 삶을 즐기는지는, 어, 즐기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람의 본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의인들은 그런 것을 본성적으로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죄인들이나 그런 걸 좋아하는 거지, 하나님의 택정함을 받은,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님의 역사하심에 응답한 순종한 사람들은 그 마음속에 정의를 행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마음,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을 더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의하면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사람들, 의인들은 이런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방탕하고 세속적인 거, 그런 거 안 좋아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우리 안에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 앞에서 절제하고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교회 다니든 안 다니든 사람들이 보든 안 보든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 거지 삶을 언제나 절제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미국의 빌 하이벨스 목사님의 그런 말처럼 믿음은 무엇인가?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당신입니다. 아무도 보는 이 없어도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의인이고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거라는 겁니다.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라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게 우리의 기쁨이 되는 겁니다. 오늘날 세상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죄악으로 관영했습니다. 돈을 추구하고 부를 추구하고 어떤 높은 자리를 추구하고 거기 올라가면 자기 자신을 위해서 방탕하게 음란하게 그렇게 살려고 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공의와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삶을 추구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추구하고 하나님의 공의를 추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삶을 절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사람들이 보는 데서나 보지 않는 데서나 교회 안에서나 교회 밖에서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디에서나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